자, 이에 맞서는 지에스칼텍스의 최근 경기 케이지씨 인삼공사전이었는데 하이진의 서브 낮고 빠르게 이소영 가볍게 찍어 눌렀습니다. 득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소영 선수가 힘을 빼면서 가운데 그 빈 공간을 활용하는 모습이거든요. 네, 이렇게 강타와 연타를 적절히 섞어줄 필요가 있는 거죠.
예. 이나연 움직임을 체크했고 이소영 강타 반대각.
아, 사이로. 네. 네, 한 번은 강타, 아니, 한 번은 연타, 그 다음에 팁 공격 한 번, 어, 그 다음에는 강타네요.
예, 워낙 다양하게 섞어주다 보니까 이도희 위원 착각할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이소영 대각을 보냈습니다.
네.
중학교 때부터 절친인 이고 저타로 달려드는 이소영 의도적으로 쳐내기 시도. 자, 그런데 맞지 않았다는 판정입니다. 이선구 감독의 비디오 판독 요청. 반격 준비 이소영 쏩니다.
아, 잘 때렸습니다.
지에스칼텍스 찬스볼 이소영 퀵 오픈.
네.
이번엔 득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도로공사 선수들 수비하는 것 보니까 무서울 지경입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게 무서-, 어, 무서워하지 않고 그냥 막 정진하.
아, 살짝 뒷걸음질 찍어 눌렀습니다.
아, 잘 때렸어요.
아, 양 팀의 수비 집중력이요.
네, 그러니까요.
참 포스트 시즌을 방불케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일 대 일 상황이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코트에 찍히는 볼들이 거의 없어요.
예,
대부분 손에 맞고 이 선수들 다, 다 리시브 부분 사 위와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예, 단신임에도 했고요. 시석공 이소영 빈 공간을 알고 있습니다.
아, 잘 봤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지금 센터 블로킹이 늦게 따라왔기 때문에 수비하는 선수들이 대부분 다 강타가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단 말이죠.
예,
그렇지만 힘을 빼면서 그 빈 공간을 활용을 하는 모습인데 이런 것들이 경기가
자세를 아주 낮췄습니다. 이소영 시속공 완벽한 타이밍.
아, 좋아요. 그렇습니다. 이소영 선수가 점프하는 타이밍과 또 볼을 밀어주는 타이밍이 정확하게 지금 맞고 있는 지에스칼텍스예요.
예,
네, 스텝을 밟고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시 보시죠. 아,
점프를 떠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볼을 맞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참 이상적인 각도로 토스가 되...
수비가 됐어요.
아, 콜플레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엔 직선 강타로 들었습니다.
네. 어려운 상황에서 이소영 선수가 득점을 잘 만들어줬고,
떨굽니다. 후위 공격 이소영.
네.
아, 블로커 선.
성공률 오십 퍼센트가 넘고요. 아, 표승주 선수의 공격 성공률이 조금 아쉽네요.
예. 점토스 이소영 퀵 오픈.
네.
장소연의
이소영 선수가, 어, 저, 전반기, 전반, 시즌 전반기에는 이런 퀵오픈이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지 못했었거든요. 네, 박자가 늦던지 토스가 늦게 오던.
살짝 뒷걸음질 이소영 쳐냅니다.
십오 대 십삼 두 점 차.
대신에 이고은 선수를 기용하고 있는 박종희 감독 대행이에요.
예.
지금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요. 한 게임이라도 선... 아, 잘 때렸습니다.
후위 공격 시도 잡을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왼쪽에서 올라오는 볼, 가운데서 공...
이소영 뒤쪽에서 블로킹을 시도해봤습니다만 터치아웃.
네, 그렇습니다. 어, 이소영 선수는 후위, 후위 공격 득점도 지금 삼 득점 해주고 있네요.
자, 이십삼 대 십구 지에스칼텍스 삼 세트 왼쪽으로 갑니다. 틀어 때렸습니다. 자, 지금도 지에스의 포인트예요. 스파이크. 아, 블로커들의 지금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속공, 비속공에 이은 그 사...
이소영 때렸어요. 네트 아래쪽으로 넘어갑니다.
네,
이소영 쳐냅니다. 블로커 포인트.
네,
다시 두 점 차. 자, 한 번의 공격이 좀 두껍게 걸리자 반대쪽으로 틀어 때렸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효희 선수의 오른손을 보면서
중앙에서 등장합니다.
네,
맞고 나갔습니다.
네, 정대영 선수가 손을 들어줬고요. 네, 이소영 선수의 아주 각,
어, 받쳐놓고 오른쪽. 자, 이 단까지는 연결이 됐는데
네, 네, 캐치볼 반칙이라는 거예요.
챙겨도 냈습니다. 시간차 이소영.
네, 좀 전에 정지훈 세터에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장혜진,
정지은, 이소영 강타, 코트를 갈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소영 선수 계속해서 사십일 퍼센트가 넘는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네요.
자, 십오 점 승 부탁드리면서 오늘.